이 상황에서 3%포인트 인상은 정말 불난 집에 부채질한 격이네요.
그렇죠. 정말 그냥 자영업자들을 등골을 빼먹는다 하잖아요. 정말 등골을 빼먹는 수준까지 됐구나 이 생각이 들었죠.
배민이 수수료를 올리면서 보상을 좀 여러 가지로 내놓았더라고요.
네네. 이거는 잠깐의 프로모션인 거죠. 이게 보상인가요? 눈 가리고 아웅하기? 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이렇게 우리는 피해보기 때문에 피해 호소만 해야 하냐? 여기서도 결국 방법이 있다 생각을 해요. 근데 그 방법은 제가 정말 몇 번이나 얘기했었잖아요. 지금까지 얘기했었고요. 두 번째는 이 두 개는 이제 굉장히 중요해졌죠.
배민 수수료가 또 3% 인상이 되었습니다.
근데 저는 사실 올릴 거라 생각은 했었어요. 그 이유가 뭐였냐면 쿠팡이 9.8%였고 요기요가 12.5%인데 배민이 6.8%였단 말이에요. 전 그래서 올릴 거라 예상은 했는데 진짜 올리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자영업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좀 섣부른 판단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하는 거죠. 쿠팡은 9.8%고 요기요는 12.5%인데 우리도 이제 가장 낮게 하다가 쿠팡만큼 똑같이 올린 건데 왜 우리만 욕하냐면서 되게 억울해할 수 있는데 깃발 비용 88,000원짜리 받잖아요. 깃발도 많이 꽂아야 돼요. 그래야 매출이 잘 나오더라고요. 그 다음에 클릭 광고, 우리 가게 클릭 광고 있잖아요. 뭐 300원 400원 해봐야 노출도 안 돼요. 600원을 하거든요. 그러면 클릭 광고 할 때마다 건당 돈이 600원씩 나가는데 단순히 3% 올린 게 다가 아니고요. 사실상 고정비용이 나가는 비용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봐봐요. 배달비 또 주잖아요, 저희는요. 기본적으로 자영업자한테 너무 많이 지금 가져가는 거죠. 어떻게 생각하면 프랜차이즈 본사가 예전에 욕을 그렇게 많이 먹었잖아요. 근데 그래봐야 로열티가 예전에 뭐 한 3% 이 정도밖에 안 됐어요. 프랜차이즈 본사죠. 근데 프랜차이즈 본사는 본인들이 관리를 다 해주잖아요. 어찌됐든 간에 로열티를 받으면서 거기다 임무를 갖고 하는 거잖아요. 배민은 어떻게 보면 관리하긴 하죠. 앱은 관리하죠. 그 앱 관리가 결국은 본인들의 수익을 올리기 위한 관리를 하는 거죠. 프랜차이즈는 못하는 매장을 더 관리하면서 잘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건데, 배민 입장에서 이런 플랫폼 입장에서는 못하는 매장은 노출 안 시켜버리면 되거든요. 왜? 매출 안 나오는 매장은 노출시키면 뭐예요? 자기 돈 벌어주는 게 아닌데. 그러니까 이게 좀 너무 많이 가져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 뜯어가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로서는요.
유튜브에도 이번 배민 수수료 인상에 대해서 꽤 많이 영상이 올라왔어요.
네네.
근데 제가 봤을 때 좀 아쉬운 건 배달의 민족 어플만 이제 욕하는 영상으로만 되어 있더라고요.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달 장사를 해야 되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고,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 상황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고 대응책이 있다면 어떤 거를 좀 준비해야 되는지 이런 얘기를 해주는 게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네.
근데 그런 게 많이 없어서 임사부 채널에서 얘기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렇죠. 당연히 해야죠. 항상 그래요. 코로나 때도 결국은 가게 다 문 닫았지만 배달 시장이 성장하면서 돈 버는 사람도 있고, 저 역시도 코로나 때 고깃집을 하다가 그때 완전 무너졌는데 거기서 냉면 배달을 시작해서 잘 된 거잖아요. 결국은 이렇게 변화되는 시장 안에서 이 안에 다시 방법을 찾아야 하는 거죠.
근데 막 배달이 끝났다, 그냥 홀 매장만이 답이다 이렇게 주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네. 네네. 끝나진 않았어요. 다만 확실히 상황이 더 안 좋아진 것 뿐이고 결국은 여기서 방법을 다시 찾아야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7월 10일부터 실행된 수수료 인상 소식과 배민이 내놓은 보상이 합당한지를 알아보고 배달 장사를 계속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배달의 민족이 8월부터 배달중개 수수료를 6.8%에서 9.8%로 3%포인트 인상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 이유는 운영상의 어려움 탓에 다른 배달앱 업계 수준으로 수수료를 인상하게 됐다고 합니다. 지난 2022년 3월 프로모션을 종료하면서 음식값의 6.8%를 수수료로 받아오던 배민이 2년 4개월 만에 수수료를 44%를 올린 셈입니다. 수수료 9.8%는 업계 2위인 쿠팡이츠와 동일한 수준으로 맞췄습니다.
대표님도 지금 배달 매장을 계속 운영하고 계시는데 사장님들의 입장이 좀 어떤가요?
당연히 좋을 수가 없죠. 왜냐면 본인 수익이 줄어드는 건데, 그나마 다행히도 저희가 6월 달에 가격을 올렸어요.
8월에 시행될 줄은 모르고 있었는데
네, 모르고 앞으로 저는 이게 수수료 베이스로 키울 거라 좀 봤었어요. 그래서 가격을 미리 올렸었어요, 저희는요.
저는 3%포인트가 올라갔다는 게 실질적으로 얼만큼 달라지는지 와닿지가 않는데
네네. 주문 금액이 51,500원이잖아요. 근데 중개 이용료 3,230원 빼가고, 그 다음에 고객 할인 비용 4,000원 빼갔고요. 그 다음에 배달비가 7,800원 빼갔어요. 결제 정산 수수료 빼고 부가세 빼고 다 합하니까 결국은 거의 18,000원 빼간 거예요. 저기서 이제 33,000원만 남았잖아요. 거기서 이제 원가가 또 있죠. 40%만 잡아도 14,000원 정도 빼면 19,000원이 남아요. 여기서 이제 월세하고 인건비, 공과금 들어가는 거죠.
이게 지금 배민원 플러스 사용하는 예시이고 지금 남는 게 거의 2만 원도 안 되게 남는 거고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빠진다는 거잖아요, 수수료가.
맞아요. 아, 그쵸. 여기서 3%가 또 빠지는 거죠.
실제로 이거 가지고 3% 빠진 거를 계산해보면 그럼 거의 9,000원, 8,000원 남을 것 같은데요.
1,500원 더 빠지는 거죠.
5만 원짜리 팔고.
근데 여기서 좀 뭐가 안 빠졌냐면 리뷰 이벤트가 또 빠져야 하잖아요. 저기서 또. 배민원은 뭐 울트라콜은 상관없겠지만 배민원만 해서 저렇게 나오면 그래 배민원만 어떻게 해보자인데 클릭 광고 울트라콜 또 비용을 또 들어가기 때문에 저기서 저거만 남는 게 아니라니까요.
이 상황에서 3%포인트 인상은 정말 불난 집에 부채질한 격이네요.
그렇죠.
근데 여기에서 배민이 수수료를 올리면서 대안책이다라고 얘기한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보상을 좀 여러 가지로 내놓았더라고요.
네네. 업주 부담하던 배달비를 100원에서 900원을 낮춰서 쿠팡이츠 수준에 맞춘다고 했었고요. 포장 수수료를 6.8%를 내년 3월까지 3.4%로 할인한다고 했어요. 앱 화면을 배민 배달과 가게 배달을 통합한 음식 배달로 일원화하기, 정액제인 울트라콜 깃발 한 개당 월 8만원 일부 환급한다고 돼 있었고요. 배민클럽 무료 배달을 가게 배달도 적용할 수 있게 한다고 했었어요.
이게 좀 충분한 보상이 되나요?
전혀 아니죠. 이거는 잠깐의 프로모션인 거죠. 자, 배달비를 뭐 100원에서 900원 낮췄어. 근데 생각해보세요. 수수료 3%가 훨씬 더 이득인데요. 배민 입장에서는 매장 사장님은 돈 더 나가는 거고 어쨌든 간에 부담인 거예요. 그리고 이 프로모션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 거잖아요. 자, 두 번째 포장 수수료. 원래 안 내던 거잖아요. 안 내던 걸 6.8% 낸다고 해놓고 그 다음에 갑자기 3.4% 할인한대요. 이게 보상인가요? 앱 화면을 배민 배달과 가게 배달을 통합한 음식 배달로 일원화 된다고 했었는데 아니에요.
이건 좀 괜찮아 보이는.
음식 배달 있고 옆에 가게 배달이라는 카테고리 옆에 따로 또 있어요. 제가 늘 그러잖아요. 배달은 상위에 노출이 돼야 매출이 오른다고 했잖아요. 한집 배달이나 배민클럽이나 배민원 플러스가 상위를 본인들이 하고 있는 상품들을 가장 상위에 노출이 될 건데 이게 좀 불공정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보상해주겠다. 근데 사실상은 보상이 아니에요. 그 정액제인 울트라콜 일부 환급. 어차피 점점 배민원 쪽으로 다 몰고 있는데 그 울트라콜 깃발도 효과가 없으면 바로 해지하면 환급돼요. 네.
사실 제대로 된 보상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없네요.
없죠.
배민클럽 무료 배달을 가게 배달도 적용할 수 있게 한다고 써있잖아요. 근데 피디님이라면 내가 배민이야. 내가 수수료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상품이 있고 수수료가 아니라 정액제로 이건 팔려도 나한테 돈이 떨어지는 게 없어요. 피디님이라면 같이 적용할 수 있게 하는데 누구를 먼저 더 노출을 시켜주겠어요?
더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곳으로 가죠.
당연해요. 회사는 당연한 거니까. 저는 이 프로모션 자체가 사실상 그냥 눈 가리고 아웅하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대표님께서는 이번 수수료 인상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어떤 의견을 가지고 계신가요?
그거 보고 되게 참담했어요. 정말 그냥 자영업자들을 등골을 빼먹는다 하잖아요. 정말 등골을 빼먹는 수준까지 됐구나 이 생각이 들었죠. 뭐 바뀌어야 한다 바뀌어야 한다 하는데 사실상은 자영업자가 바뀌어봐야 바꿀 수는 없어요. 상황은요. 왜 그런지 알아요? 이 앱에는 결국은 소비자들이 모여있잖아요. 이 플랫폼 안에 다. 그러면 이런 플랫폼 회사가 과연 자영업자를 볼까요? 결국은 수요자를 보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갑은 결국은 수요자인데 수요자한테는 지금 너무 좋은 혜택을 주는 거잖아요. 무료 배달 줬죠. 한집 배달 줬죠. 수요자는, 그러니까 결국 소비자는 계속 좋은 혜택을 보기 때문에 피해를 보지 않아요. 근데 이거는 소비자가 피해를 봐야만이 이 시스템이 바뀔 수밖에 없는데 피해를 보지 않기 때문에 자영업자들만 지금 피해보는 거죠. 근데 이제 소비자들이 피해를 볼 거예요. 어떻게 보냐? 음식 가격이 다 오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소비자한테 피해가 전가될 시기가 왔습니다. 제가 장담할게요. 음식 가격이 많이 오를 거예요. 그 다음에 정부 쪽에서 바꿔줘야 하는 거죠. 자영업자 정말 다 모여서 크게 시위를 하던가 해야 하는데 그게 또 쉽진 않아요. 결국은 자영업자들이 빠질 수가 없어요. 시위하기 위해서. 왜? 생계가 걸려있잖아요. 생계가요. 그 시간을 낼 수도 없어요. 그런 시위를 지속적으로 오랫동안 할 수는 없단 말이에요. 자영업자들은요. 그러니까 자영업자들이 뭉치기는 힘들고 정부 쪽이나 이쪽에서 움직여줘야 하는데 뭔가 법에 대한 제한들을 만들어줘야 하는데 뭐 그것도 안 되고 있는 상황이죠. 사실상은. 이 두 개가 바뀌지 않은 이상은 자영업자만으로는 좀 쉽게 바뀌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 이렇게 우리는 피해보기 때문에 피해 호소만 해야 하냐? 지금 계속 유튜브 같은 거 보면 배달 장사 끝났다, 망했다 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결론은 어떻게 하냐? 결국은 여기서 답을 찾아야 돼요. 여기서도 결국은 방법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 방법은 제가 정말 몇 번이나 얘기했었잖아요. 지금까지. 이제 객단가 올려야 한다는 얘기했었고요. 두 번째는 최소 주문 금액. 이제 저렴한 금액은 수수료 베이스에서는 남기기 쉽지 않습니다. 이 두 개는 이제 굉장히 중요해졌죠. 매출을 올리려면 최상위에 노출이 돼야 한단 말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초반에는 결국은 어쩔 수 없이 노출이 잘 되는 방법을 택할 수밖에 없고, 거기에서 노출이 되기 시작한 이후부터는 광고비나 배달비나 이런 것들은 좀 줄이긴 해야죠.
근데 이게 참 배달 장사가 끝났다라고 많이 얘기하는 걸 저도 봤는데 소비자들이 다 배달 장사에 몰려 있잖아요. 소비자들이 애초에 홀매장에 가서 먹지 않고 배달시켜 먹으려고 하는데 이 시장이 죽지 않는 이상 계속 여기서 돈 벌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해야 된다는 거죠.
네네. 끝나지 않았죠. 왜냐면 소비자가 있는데 끝났다 해서 안 한다? 그럼 세상에 안 어려운 게 뭐가 있을까요? 그러면 그럼 뭘 해야죠? 어려운 거죠. 끝난 게 아니라 당연히 어려워진 거죠. 근데 여기서 결국은 방법을 찾아야 하는 거죠. 어떻게 찾는지 같이 찾는 것도 중요하고 알려주는 게 중요하죠. 제가 다음 영상에는 객단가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어떻게 객단가를 올릴 것인지, 그리고 거기 수익을 만들 것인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자세하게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전에 1대1 설문조사를 했었는데 거기에서 질문들이 나온 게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 제가 그 매장에 맞는 객단가 올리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황에서도 어떻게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는지 알려주는 유튜브가 더 많아졌으면 좋겠네요.
그래야 돼요. 진짜 그래야 돼요. 되게 많잖아요. 컨설팅하는 분도 유튜브 안에서 많고 막 제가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네.
혼자 저 속으로. 당신 이렇게 잘하고 똑똑한데 왜 매장 운영을 안 해요? 저는 늘 이런 생각을 해요. 저는 제가 갖고 있는 걸 무조건 만들잖아요. 매장을요. 브랜드를 만들고 테스트하고 거기서 수익이 나오고 되는 것들을 다시 사업을 하고 이렇게 사업을 했었으니까요.
근데 보통 이제 매장 운영 안 하고 유튜브를 하는 분들이 일부는 그런 분들이 있긴 하죠.
네네. 여러분들도 그런 가짜 전문가에 흔들리지 말고요. 결국은 위기 속에 항상 기회가 있어요. 그 안에서 기회를 찾으면 됩니다. 같이 기회를 찾아보고 저 역시도 최대한 많은 방법을 찾아보고요. 좋은 정보가 있으면 같이 공유를 드릴 것이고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 중에서도 좋은 방법이 있다 하면 이 댓글 통해서 저에게도 좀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어려운 환경을 저희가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임사부 임정원이었습니다.